사랑이 식은 거야. 그것도 완전히.
도대체 나보고 뭘 어떻게 하라는 소리예요? 내 마음을 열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?
아니요? 보여주세요.
뭘요?
수현 씨 뇌를 보여달라고요. 수현 씨가 항상 말했잖아요. 사람의 마음은 심장에 있는 게 아니라 뇌에 있다고.
뇌를 어떻게 보여달라는 거예요? 머리를 열기라도 하라는...
FMRI가 있잖아요.
혜림 씨, FMRI는 그렇게 개인이 맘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...
수치 낮게 나올까 봐 겁나서 그렇죠? 나 안 좋아하는 거 다 드러날까 봐.
그게 아니라...
거봐. 사랑이 식었어. 완전히 얼어붙은 거야.
혜림 씨! 꼭 그래야만 날 믿겠어요?
네. 꼭 FMRI를 해야겠어요. 나도 수현 씨 마음을 수치로 확인할래요.
시작했어?
형은 또 왜 왔어요?
재밌잖아. 형의 노래 보는 게 어디 흔한 기회냐?
어떻게 하면 돼? 이제 사진 넣는 거야?
이미 넣기 시작했어요. 지금은 일반인 사진 나오고 있고요. 이제 유명한 사람들 나올 거예요.
오, NSOA.
42%요. 우와, 85%.
좀만 더 벗으면 폭발하겠는데?
선생님이네. 선생님 사진은 왜 넣었지? 그나저나 선생님 암은 괜찮으신 건가? 의사 말로는 꽤 진행됐다고 했는데 수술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수술 시기를 놓치면 큰일. 응? 방금 뭐가 지나갔지? 혹시 혜림 씨?
11%요.
JTBC.